혹독한 겨울, 영하 30도의 스웨덴 북부에서 사람들이 생명을 걸고 맞서는 적이 있습니다. 바로 추위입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에서 온 한 패딩이 이 치명적인 겨울과의 싸움에서 희망이 되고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 고작 이 패딩 하나가 생명을 지키는 방패, 그리고 구조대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으며 스웨덴 구조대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패딩이 한국의 한 작은 산악 이야기에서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패딩 한 벌이 어떻게 북유럽 사람들의 목숨을 구하게 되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혹한의 겨울과 추위 속에서 벌어진 기적 같은 이야기. 지금부터 한국 패딩이 북유럽 구조대와 함께 만들어낸 놀라운 순간들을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에릭 구스타브슨입니다. 스웨덴 북부 라플란드 지역에서 산악 구조대원으로 일한 지 15년이 되었습니다. 올해로 37살이 되었고 구조대 활동이 제 삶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라플란드는 겨울이면 폭설과 얼음으로 뒤덮이고 기온은 영하 30도를 쉽게 넘나듭니다. 이곳에서는 겨울이 단순히 계절이 아니라 생존을 위협하는 적과 같습니다. 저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사람들을 구하는 일을 합니다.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는 단순히 체력과 기술만 있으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일이 얼마나 많은 도전과 책임감을 요구하는지 깨달았습니다. 특히 악천후 속에서 생명을 구하는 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생존과 인간다움에 대한 깊은 사명감이 필요한 일이었죠. 지난 12월 라플란드 지역은 평소보다 더 혹독한 겨울을 맞이했습니다. 눈은 쉴 새 없이 내렸고 차가운 북극 바람이 피부를 베듯 불어왔습니다. 낮은 짧아지고 밤은 길어졌으며 기온은 영하 35도 가까이 내려갔습니다. 구조 요청이 들어온 건 그런 날 중 하나였습니다. 아침부터 폭설경보가 발령되었고 저는 팀원들과 함께 장비를 점검하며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겨울은 유난히 매섭네요. 팀원 요한이 무심코 던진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라플란드에서는 겨울철 구조 요청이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무전이 울렸습니다. 한 가족이 폭설 속에서 길을 잃고 고립된 것 같습니다. 두 아이와 부모, 총 4명입니다. 무전을 듣는 순간 머릿속에 긴급 상황을 상상하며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걱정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영하 35도라니. 우리 방한 장비로 이번 작전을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 사실 방한 장비는 구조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기존 장비는 혹한 속에서 종종 제 역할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무겁고 활동성을 제한하는 데다 장시간 야외에 머물면 체온 유지도 쉽지 않았습니다. 몇 주 전 스톡홀름에서 열린 아웃도어 박람회를 방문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곳에서 한국 브랜드의 패딩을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이 패딩은 한국에서 온 제품입니다. 극한의 기후에서도 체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됐죠. 부스 직원이 열정적으로 설명했지만 솔직히 말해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한국이 겨울이 춥긴 해도 스웨덴의 혹한을 견딜 수 있을까 싶었으니까요. 설악산, 한라산 같은 곳에서 검증된 제품이고 북극 탐험에서도 쓰였습니다. 한국의 설악산과 한라산이라는 지명은 낯설었지만 그곳에서도 추위가 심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흥미가 생겼습니다. 직접 입어본 패딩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가볍지만 따뜻했고 활동성을 보장하면서도 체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줬습니다. 그때 저는 이 패딩을 구조대 활동에 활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한국 패딩을 직접 착용하고 야외 테스트를 했습니다. 영하 20도의 날씨 속에서도 패딩은 체온을 유지해줬고 기존 장비보다 훨씬 가벼워 움직임이 자유로웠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군. 저는 팀원들에게 패딩을 소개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산 패딩입니다. 기존 장비보다 가볍고 체온 유지에 훨씬 효과적이죠. 요한은 패딩을 만지작거리며 의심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얇고 가벼운데 정말로 따뜻하다고요? 믿기지 않는데요. 나도 처음엔 그랬어. 하지만 직접 입어보니 효과를 알겠더라고. 다음 구조 작업 때 한번 입어보자고. 팀원들은 반신반의하며 패딩을 착용했습니다. 예상보다 가볍고 움직임이 편하다는 반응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폭설경보가 내려진 그날 우리는 한국 패딩을 착용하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눈보라가 몰아치는 산속에서 구조 활동은 쉽지 않았습니다. 시야가 거의 확보되지 않는 상황에서 경로를 찾는 것부터가 도전이었습니다. 몇 시간을 헤맨 끝에 우리는 고립된 가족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저체온증 증세를 보이며 눈 속에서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손발이 얼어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패딩 안에 포함된 보온 조끼를 꺼내 아이들에게 덮어주었습니다. 이제 괜찮아질 거예요. 조금만 버텨요. 한국 패딩을 착용한 채 첫 구조 작업을 시작한 그날, 우리는 예상보다 더 혹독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패딩 덕분에 체온이 유지되고 있었지만 문제는 체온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외부 환경의 압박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보온조끼를 덮어주고 팀원들은 준비한 온수팩과 담요를 꺼내 가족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문제는 이제 가족들을 눈사태 위험 지역에서 어떻게 안전하게 이동시킬지였습니다. 지금 이곳에 더 머물면 안 됩니다. 경로를 다시 찾아야 해요. 저는 지도와 나침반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강풍과 눈보라로 인해 시야는 1m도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GPS 신호가 너무 약합니다. 이 정도면 장비도 소용없겠어요. 요한이 장비를 점검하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에서 알 수 없는 초조함이 올라왔습니다. 눈사태 경고가 계속 울려 퍼지는 가운데 우리는 가능한 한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대원들의 체력은 빠르게 고갈되고 있었습니다. 한국 패딩 덕분에 체온은 유지되고 있었지만 몇몇 대원들은 길게 이어진 작업으로 점점 지쳐갔습니다. 에릭, 우리가 이 속도로 계속 갈 수 있을까요? 요한이 저를 바라보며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저 역시 지쳐 있었지만 팀원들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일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 패딩 덕분에 지금까지 버티고 있어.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우리가 포기하면 가족들도 위험해져. 제 말에 대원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불안한 표정을 완전히 감추진 못했습니다. 폭설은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동 경로가 계속 막히면서 우리는 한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지체하면 우리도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먼저 안전한 곳으로 가서 구조 지원을 요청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한 대원이 신중하게 의견을 냈습니다. 다른 대원들도 그 의견에 동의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가족을 두고 떠나는 건 제게 결코 선택지가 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여기를 떠나면 이 가족은 확실히 위험에 빠질 거야. 설령 힘들어도 지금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해. 제 단호한 말에 대원들은 잠시 침묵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이며 함께할 뜻을 밝혔습니다. 눈보라가 잠시 잦아든 순간 우리는 대열을 정비하고 이동을 재개했습니다. 가족들은 극도로 지쳐 있었고 특히 두 아이는 거의 걸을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하죠? 요한이 나침반을 들고 물었습니다. 북동쪽 방향으로 가야 해. 눈사태 위험 지역에서 벗어나려면 그게 유일한 길이야. 하지만 경로를 잃었다는 사실을 깨닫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주변 지형은 지도와 맞지 않았고 우리는 완전히 잘못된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돌아갈 순 없어요. 하지만 여기가 맞는 길인지 확신이 안 듭니다. 저는 당황스러운 마음을 애써 감추며 말했습니다. 눈보라가 다시 몰아치기 시작했을 때 저는 잠시 멈추어 모두에게 휴식을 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대원들과 가족들이 모여 서로를 감싸 안고 체온을 유지하려 애쓰는 모습을 보며 패딩이 준 따뜻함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냈는지 실감했습니다. 에릭, 이 패딩이 아니었다면 벌써 동상에 걸렸을 겁니다. 요한이 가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조금 안심하며 다시 한번 경로를 점검했습니다. 그리고 멀리서 희미한 불빛이 보였습니다. 저기, 불빛이 보여요. 저와 대원들은 한순간에 새로운 희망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불빛을 따라 힘겹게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을 업고 눈을 헤치며 나아가는 길은 여전히 험난했지만 불빛은 점점 더 뚜렷해졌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자. 저기면 안전할 거야. 대원들과 가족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마지막 힘을 짜냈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작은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산장은 비어 있었지만 안에는 응급 키트와 난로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모두가 안도하며 자리에 앉아 한숨을 돌렸습니다. 그날 밤 산장에서 몸을 녹이며 저는 패딩을 바라봤습니다. 이 패딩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야. 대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아이들은 조금씩 체력을 회복하는 듯 보였고 부모님도 깊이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들이 아니었다면 우리 가족은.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산장에서 모두가 겨우 숨을 돌렸을 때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는 여전히 긴장이 풀리지 않은 우리에게 무겁게 울려 퍼졌습니다. 소피아가, 소피아가 여전히 깨어나질 않아요. 막내 소피아는 아직도 저체온증에서 회복되지 못한 채 어머니의 품에서 가늘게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체온이 너무 낮아요. 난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겁니다. 요한의 차분한 말 속에는 걱정과 다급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패딩의 안감까지 떼어내 소피아를 감싸며 비상응급 키트를 다시 열었습니다. 온수팩을 소피아의 손과 발에 대고 난로를 최대한 가까이 가져가야 해요. 하지만 산장의 난로는 작은 크기였고 추위는 문틈을 비집고 계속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여기서 기다릴 순 없어요. 구조 헬기가 올 때까지 소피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방법이 필요합니다. 팀원들은 모두 동의했지만 갈등은 또다시 찾아왔습니다. 소피아를 우선적으로 옮기려면 우리가 가진 자원을 최대한 집중해야 해요. 하지만 다른 가족들이 그 과정에서 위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요한의 걱정스러운 말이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가진 자원은 한정적이야. 가족 전부를 안전하게 이끌려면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해. 시간이 없어. 소피아를 살리려면 지금 바로 결정해야 해. 저는 대원들을 둘러보며 결단을 내렸습니다. 모두가 협력해야 해. 가족 전부를 데리고 가는 건 힘들겠지만 한 명도 두고 갈 순 없어. 위험하지만 서로를 믿고 힘을 합칠 수밖에 없어. 팀원들은 불안한 표정을 지으면서도 동의의 뜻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요, 에리, 믿을게요. 산장의 응급 장비를 최대한 활용해 가족들의 체온을 유지하고 우리는 불빛이 보였던 방향으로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대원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이동을 준비했습니다. 아이들을 업고 눈속을 헤치며 나아가는 길은 여전히 험난했습니다. 눈보라는 여전히 우리를 덮치고 있었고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무릎까지 파묻히는 눈더미가 이동을 방해했습니다. 소피아, 조금만 더 버텨줘. 곧 도착할 거야. 아이들 없는 떨리는 손으로 딸을 감싸 안았고 우리는 마지막 남은 체력을 끌어모아 불빛을 향해 걸었습니다. 가까워진 불빛은 작은 구조 헬기 착륙 지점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마지막으로 경사가 가파른 언덕을 넘어야 했습니다. 이 언덕만 넘으면 돼. 힘내자. 저는 소리치며 대원들을 독려했습니다. 하지만 한 팀원이 발을 헛디뎌 눈 속으로 넘어졌고 손전등을 놓쳐 어둠 속에 잠기고 말았습니다. 괜찮아, 요한. 내가 잡아줄게. 팀원들은 재빨리 요한을 끌어올렸고 함께 마지막 언덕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소피아는 여전히 깨어나지 않았지만 불빛이 점점 더 가까워지며 모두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조금만 더, 저기야. 우리는 마침내 헬기 착륙 지점에 도착했지만 헬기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통신기로 확인한 결과 헬기가 도착하려면 최소 15분이 더 필요했습니다. 15분이면 충분히 버틸 수 있어. 소피아를 더 따뜻하게 해줄 방법이 필요해. 우리는 다시 패딩에 보온 조끼와 온수팩을 최대한 활용해 소피아의 체온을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대원들은 자신의 체온까지 나눠주려 노력하며 그녀를 감쌌습니다. 헬기가 도착했을 때 우리는 이미 모든 에너지를 소진한 상태였습니다. 모두 안전히 올라타세요. 헬기 승무원들은 소피아를 가장 먼저 태웠고 가족들을 안전하게 옮긴 뒤 대원들도 탑승했습니다. 헬기가 이륙하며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들 덕분에 우리 가족이 살아남았어요. 헬기에서 병원으로 이송된 가족은 빠르게 응급치료를 받으며 건강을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소피아의 얼굴에 조금씩 생기가 돌아오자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구조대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이 살아남은 건 모두 여러분 덕분이에요. 아이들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구조대원들도 피곤한 몸을 이끌고 서로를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구조작전을 완수한 성취감이 온몸을 감싸는 듯했습니다. 그날 밤 병원 로비에서 대원들은 조용히 휴식을 취하며 이번 구조 작업에서의 경험을 되새겼습니다. 요한이 패딩을 만지작거리며 말했습니다. 이 패딩 없었으면 우리 모두 더 힘들었을 거야. 정말 대단한 장비야. 에릭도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체온 유지뿐 아니라 활동성을 보장해준 덕분에 우리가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었어. 구조 작업의 성공 소식은 빠르게 지역 사회로 퍼져나갔습니다. 지역 뉴스와 SNS에서는 구조 작업의 전 과정을 보도하며 한국 패딩이 구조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스웨덴 북부의 혹한 속 생명을 지킨 한국 패딩, 구조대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다. 이런 제목의 기사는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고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도 패딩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그 패딩이 이렇게 좋은 거라면 우리도 겨울 대비용으로 사야겠어요. 단순히 따뜻한 옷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도구라니 정말 놀랍네요. 특히 구조된 가족이 방송에 출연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한국 패딩의 효용성을 직접 증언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이 패딩 덕분에 혹한 속에서도 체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옷이 아니라 우리를 지켜준 방패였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관심은 곧 공공기관으로 이어졌습니다. 스웨덴 북부 지역의 구조대 본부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국 패딩을 구조 장비로 정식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대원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패딩이 없었다면 이번 임무는 더 어려웠을 겁니다. 대원들에게 이 장비를 제공한다면 앞으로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공공기관은 한국의 패딩 제조사와 접촉해 본격적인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제조사에서는 스웨덴의 혹한 환경과 구조 작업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패딩을 설계하겠다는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스웨덴의 북극권 기후에 맞게 추가 단열 기술과 방수 기능을 강화한 패딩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 협력은 곧 파일럿 프로젝트로 이어졌습니다. 스웨덴 북부 지역의 모든 구조대원에게 한국 패딩이 지급되었고 겨울철 구조 작업에서 그 성능을 검증하기 시작했습니다. 패딩의 효용성을 입증한 구조대의 사례는 점차 공공기관을 넘어 개인에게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한국 패딩의 성능에 감탄하며 개인적으로 구매를 시작했습니다. 혹한 속에서도 이 패딩을 입으면 정말 따뜻하고 안전하다는 걸 알겠어요. 우리 가족도 이걸로 겨울을 나고 있어요. 특히 겨울철 장거리 이동이나 야외 활동이 잦은 주민들에게 한국 패딩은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한편 한국 패딩 제조사에서는 스웨덴 주민들에게 보다 적합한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워크숍과 체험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 패딩은 단순히 따뜻한 옷이 아닙니다. 체온 유지 기술과 극한 환경에서 검증된 내구성을 갖춘 생존 도구입니다. 특히 고령층을 대상으로 한 공공지원 프로그램에서도 한국 패딩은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라플란드 지역의 복지센터에서는 주민들에게 한국 패딩을 무상으로 제공하며 겨울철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패딩을 입고 나니 집 밖에 나가는 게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한 노인은 패딩을 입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복지센터 직원들은 이런 변화를 직접 목격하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 패딩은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옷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삶의 질을 높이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스웨덴 정부는 구조대와 지역 사회에서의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한국 패딩의 도입을 전국적으로 확대하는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한국 패딩은 스웨덴의 혹독한 겨울을 이겨내는데 필수적인 장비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를 공공시설과 개인에게까지 확대한다면 더 많은 생명을 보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 사례들을 바탕으로 한국의 패딩에 대한 반응과 만족감이 높아지는 것이 증명되자 정부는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대규모 파일럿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전국의 공공기관과 학교, 복지센터에 한국 패딩을 보급하며 그 효용성을 입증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몇 년이 지난 뒤 한국 패딩은 스웨덴 겨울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혹한을 이기는 방한복을 넘어 사람들에게 희망과 안정을 전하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구조대원 에릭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패딩은 우리가 구조 활동에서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왔을 뿐 아니라 사람들에게 따뜻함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일깨워줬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삶을 지키는 도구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닙니다. 더 나은 세상과 따뜻한 미래를 향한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더욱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는 감동향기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